예, 오늘의 주제는 한국 교회는 비즈니스다. 한국 교회 한번 까보겠습니다. 제가 지금 40 초중반인데 제가 교회를 띄엄띄엄 다녔어요. 뭐 이사도 하고 뭐 다니다 말다 하면서 도합 한 8년 정도 다녔을 거예요. 여기저기 교회를 다니고 또 교회 친구도 뭐 만나고 뭐 교회 사람들도 뭐 이렇게 그런 사람들의 성향들 이런 것도 봤었고요. 교회 내 뭐 문화들 어느 정도 알죠. 근데 뭐 미디어를 통해서 뭐 이렇게 알게 된 정보들도 있고 뭐 사이비 종교 관련해서 아는 정보들도 직접 살짝 경험해 본 것도 있고, 그래서 이것저것 따져봤을 때 한국 교회는 100%는 아니겠지만, 100% 모든 교회가 아니겠지만 대부분의 교회, 그리고 큰 교회일수록 그냥 한 기업이다, 중견기업이다, 또는 대기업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문제점이 뭐냐? 첫째, 보통 대형 중견 교회, 중견 사이즈 이상의 교회들 목사들 보면 그 목사의 아들이 또 승계를 이어받아서 이렇게 재벌 대기업처럼 이렇게 가족 승계가 되고 있는 현실. 많은 큰 교회들이 그러고 있고요. 그 대형 교회의 그 목사 연봉이 어마어마합니다. 서초동 저 사랑의 교회 연봉, 목사 연봉이 제 2억이 넘는 걸로 제가 미디어에서 봤거든요. 뭐 파워는 뭐 말도 못하죠. 무시무시하죠. 연봉에 뭐 파워에 뭐 그리고 뭐 교회 헌금 종류가 참 다양합니다. 건축 헌금부터 시작해서 뭐 무슨 뭐 해외 선교 뭐 헌금 뭐 해외 선교 건축 뭐 할 수 있다 쳐요. 근데 거의 반강제식이죠. 물론 자율입니다. 그 봉투에다가 기명을 해도 되고 뭐 무기명 해도 되니까. 근데 해외 선교나 뭐 이렇게 건축을 뭐 대형으로 뭐 다시 짓는다든지 리모델링 한다든지 이런 것은 뭐 성경에 그 예수님이 좋아하실지 모르겠네요. 실질적으로 교회가 하는 일을 보면은 남을 돕는 그런 실질적인 그 봉사 있잖아요. 극히 적습니다. 이따 손 치더라도 그 미디어의 그 광고 효과를 노린 그 일시적인 그런 보여주기식, 그 교회에서 하는 일의 그 극히 일부에 불과하다는 거죠. 뭐 해외 선교, 뭐 전도 다 그 교인을 불리고 불리는 목적이거든요. 왜? 교인이 돈이기 때문에 교인에게서 헌금이 나오고 그걸로 재정을 운영하는 거기 때문에 한마디로 그냥 영업이죠, 영업. 그리고 이제 성경 목사님이 이제 성경 말씀을 이제 이게 듣다 보면요, 굉장히 졸리거든요. 집중해서 들으려고 해도 이건 뭐 현실성하고 괴리감이 너무 벌어져 있어서 어떻게든 현실을 끼워 맞추기식으로 좋게 긍정적으로 최대한 낙관적으로 생각을 해보려고 해도 그냥 졸려요. 한마디로 현실성이 없다는 거죠. 뜬구름 잡는 이야기들이 주를 이룬다. 성경 구절 인용해 가면서 현실에 맞게 설교를 해야 되는데 그런 목사들이 그렇게 많지 않다. 그리고 이제 성경에 보면 이제 주로 이제 예수님의 역대기가 많이 나오죠. 그 제자들. 그 예수님의 그 행동을 보면요, 거기서 굉장히 옷도 누추하게 입고 그 가난한 자, 약한 자들을 위해서 헌신하고 바라는 것 없이 도우시고 그런 것을 몸소 실천하고 보여주셨거든요. 그 본보기를. 근데 현재의 종교는 어떠냐? 일단 지금 교회를 비판하고 있기 때문에 교회에 대해서 얘기하면, 이거는 예수님이 말씀하신 그런 복음이 아니라 그냥 일종의 그냥 영업이다. 쉽게 해서 돈이 목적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돈이 목적이면 사람을 대할 때 진실로 대할 수가 없는 거거든요. 그냥 돈으로 보이는 것일 뿐이죠. 그러니까 그 사람을 대하면서 항상 돈을 생각하는 거죠, 뒤에서는. 물론 교인들 중에 착하시고 좋으신 분들도 많아요. 근데 그분들이, 그러니까 대부분의 교인들은 좋은 사람들이 많아요, 제가 봤을 때. 근데 그런 교회의 그런 시스템 하에 있다 보니까 이제 그렇게 이제 물들어져 버리는 거죠. 전도하고 이런 선교하고 뭐 이런 게 최고다. 뭐 실질적으로 뭐 봉사하고 뭐 무상급식 뭐 예를 들어서 뭐 어려운 사람들 돕고 뭐 기부하고 이런 것은 크게 관심이 없다는 거죠. 뭐 개인적으로 교회 외적인 시간에 뭐 개인적으로 하는 사람들이 있을 거지만 저는 그렇게 많다고 보지 않거든요. 왜냐면 교회에 이제 푹 빠진 사람일수록 신앙생활에 거의 집중하고 이제 선교나 전도 이런 거에 거의 집중을 하기 때문에 그럴 시간도 저는 별로 없을 거라고 보고요.
오히려 설렁설렁 교회 다니고 뭐 교회에 크게 뭐 집착하지 않는 사람들이 오히려 그 사람들 중에 봉사나 이런 사람들이 뭐 있을 수 있겠죠. 근데 실제로 일반적으로 봤을 때도 뭐 봉사나 뭐 이렇게 가난한 사람들 도우려고 하고 기부하고 그런 사람들 흔치 않아요. 흔치 않은데 왜 교회에 그런 것을 원하는 것처럼 뭐 얘기를 하느냐라고 반문하실 수도 있는데, 교회 자체가 이제 생긴 이 근거가 뭡니까? 그 예수님의 그런 본보기를 실천하고자 성경에 보여준 그런 옳은 행동들을, 좋은 올바른 인간에게 이로운 행동들을 그 인간들이 좀 따라 할 수 있게끔 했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그런 성경이 이렇게 내려온 거 아닙니까? 근데 그것을 실천하는 사람이 그리 많지 않다는 거죠. 그러니까 복음과 봉사는 다른데 어떻게 보면 맥락은 같다고 볼 수 있는 거죠. 이 현실 세계에서 그러니까 전도도 하면서 봉사도 하고 그러면 그게 복음이 되는 건데, 너무 전도, 선교 이런 거에 치우쳐 있다는 거죠. 제가 봤을 때는. 그러니까 막